차박 캠핑의 로망, 젠브로스 에어 루프탑 텐트와 함께라면 현실이 됩니다. 카니발 같은 대형 차량에도 딱 맞는 이 텐트는 SUV 오너들에게도 사랑받고 있어요. 가장 큰 장점은 바로 20kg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구조 변경 없이 바로 설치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공기만 넣으면 설치가 완료되니 텐트 치고 걷는 번거로움은 이제 안녕이에요. 탈착도 쉬워서 평일에는 깔끔하게 내려두고 주말에만 캠핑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답니다. 주말마다 아내와 함께 근교 차박을 다니시려는 분들께 이만한 선택이 또 있을까요? 사다리부터 휴대용 가방까지 풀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따로 준비할 것이 없어 편리해요. 루프탑 텐트 덕분에 시야가 높아져 밤하늘의 별도 더 가깝고 아름답게 느껴진다고 해요. 공기주입 방식이라 설치가 정말 빠르다고 사용자들은 입을 모아 말하고 있어요. 디테일 하나하나 신경 쓴 마감 덕분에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답니다. 바람 넣고 단 5분이면 설치가 끝나 부담 없이 캠핑을 즐길 수 있어요. 탁 트인 시야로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캠핑하는 즐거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차박 입문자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차량 지붕에 올려두면 캠핑 분위기가 제대로 살아나고 공간감도 넉넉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까지 훌륭하다는 평이 많은 이 제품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총 11개의 리뷰에서 5점 만점을 받은 만큼 여러분의 차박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줄 거예요. 지금까지 고객님들의 쇼핑 결정에 도움을 드릴 만한 인기 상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